안녕, 유라예요. 오늘은 또 뭐하고 놀까요? 유라야, 유라야. 어? 둘이잖아. 둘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그게 신비랑 금비가 왠지 모르게 막 싸우고 있어서. 그런데 내가 말릴 수가 없어. 유라가 얼른 가서 말려주면 안 될까? 뭐? 신비랑 금비랑 왜 싸우는 거지? 알았어. 일단 빨리 가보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얘들아, 금비가 하는 말 어떻게 생각해? 말도 안 되지! 진짜 금비가 뭘 모르네. 와, 니들 지금 뭐라 카노? 신비가 하는 말이 더 말도 안 되지. 안 그렇나?
맞아! 신비가 하는 말이 더 말도 안 돼!
신비야말로 100년밖에 안 살아서 뭘 모르는 것 같네. 얘들아, 너희들 도대체 뭐 때문에 싸우는 거야? 강림아, 가온아, 애들 좀 말려봐. 아니, 나는 금비 말이 더 맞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소리야? 강림이 정말 실망했는데? 하리 누나! 내가 유라를 데려왔어! 오, 애들이 진짜 엄청 싸우고 있네. 얘들아, 너희들 왜 그렇게 싸우는 거야? 어? 유라 왔구나. 잘 왔어. 아니, 글쎄, 금비가 또 이상한 말을 자꾸 하잖아. 뭐라고? 또? 또? 내가 또 언제 이상한 소리를 했는데? 야, 니 일로 와봐. 잠깐, 잠깐! 이렇게 해서는 끝이 안 날 것 같아. 서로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 정정당당하게 대결을 해보는 거 어때? 대결? 그거 좋은 생각이야. 당연히 우리가 이기지. 안 그래, 얘들아?
당연하지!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무슨 소리? 승리는 무조건 우리 거라고. 그렇지, 얘들아? 그래, 우리의 말이 맞다는 걸 보여주겠어. 좋았어. 그럼 세 번 대결에서 두 번 이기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야. 어때? 이의 없지? 좋았어. 알았대. 하리야, 첫 번째 대결은 뭐야? 첫 번째 대결은 지략 대결로 메모리 게임을 해볼 거야. 자, 나올 사람. 지략 대결하면 이 슬렌더맨이 제격이지. 쇼?
흐흐흐, 슬렌더맨 출격!
그럼 금비편은? 똑똑하기로는 이 샌드맨을 따라올 자가 없지. 쇼? 흐흐흐흐. 모래바람아 불어라. 샌드맨 출격. 자, 그럼 누구부터 할래? 첫 번째는 샌드맨한테 양보하지. 메모리 게임은 첫 번째가 누군지 상관없거든. 뭐부터 뒤집을까? 좋았어. 오, 하리군. 첫 번째는 운에 맡길 수밖에 없군. 얍! 아이, 신비가 나왔네. 그렇다면 나는 얏! 신비! 그렇다면 여기다! 호호호, 맞췄군. 우와, 잘한다! 역시 슬렌더맨이야! 계속 뽑아볼까? 핫! 하리? 분명 여기 있었지. 하하하! 역시 신은 날 도와주는군. 어떡하지, 샌드맨? 내가 이기겠는걸? 오호라, 강림이라. 그렇다면 이쪽? 아니, 내가 나와버렸네. 아직 좋아하긴 이르다고. 얍, 금비? 금비. 여기! 아, 분명 아까 강림이를 어디서 봤는데. 아깝다. 오호, 강림이는 분명. 어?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나? 엥? 둘이잖아. 여기? 아이, 금비가 나왔네. 강림이, 강림이 분명 여기 있었나? 아, 양갱이잖아. 양갱이는 여기 있나? 아이고, 벨라가 나왔네. 어? 아까 분명 내가 나왔었지? 바로 여기 있지. 흐하, 역시. 내 앞에 있는 이 카드. 어? 금비? 이쪽에 있었나? 아이, 이런, 벨라잖아. 내 차례가 왔군. 둘이? 여기 있나? 허허허, 맞췄군. 그래, 샌드맨, 너도 할 수 있어.
오, 금비! 금비는 분명 여기 있었지!
하하하, 내가 역전해주지.
이 카드는 오호, 양갱이! 양갱이는 분명 이쪽에 있었지.
오, 내가 이기겠는걸. 자, 이제 카드는 4장 남았군.
이번에는 이 카드를 열어볼까? 벨라! 벨라야, 어딨니?
여기 있네. 이번 승리는 내가 가져가겠다. 슉, 슉. 우와, 아주 긴장감이 넘치는 승부였어. 그렇다면 5대 3으로 샌드맨의 승리. 으하하하, 이 정도는 가벼운 몸풀기라고. 어우, 이런, 이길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쉽군. 다음에는 꼭 이겨주겠어. 그럼 두 번째 대결을 시작해볼까요? 둘이야, 준비됐지? 물론이지. 두 번째 대결은 힘 대결! 바로바로 줄다리기입니다. 선수들 나와주세요.
하하하! 힘하면 바로 이 악창귀지! 쿵! 근육 뿜뿜! 악창귀 출격! 무슨 소리! 힘하면 이 두억신이가 최고라고!
내 손에 방망이 보이지? 두억시니 즐겨!
자, 시작하기 앞서 각 팀의 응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비팀부터 두억시니 이겨라! 파이팅! 좋습니다. 다음 신비팀! 힘하면 악창귀, 악창귀 파이팅! 좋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비하시고
자, 봐주지 않는다. 나야말로.
시작!
으, 흐, 이, 으, 흐, 으, 오, 오, 안 돼. 두억시니 저기 무지개빛 방망이가 있어. 어? 어디? 으아! 아, 뭐야? 하하하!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승부 중에 딴 곳을 쳐다보면 어떡해? 아, 그래도 이건 아니지.
맞아, 맞아. 아니지. 완전 반칙이대. 반칙은 무슨. 이것도 엄연한 작전이라고. 얘들아, 잠깐, 잠깐. 내가 결론을 내줄게. 악창귀가 말로 혼란을 주긴 했지만 직접적으로 터치를 한 건 아니니까 반칙은 아니야. 그러므로 악창귀의 승리!
Yes, yes! 이겼다!
흠.
아쉽지만 별 수 없지.
1대1이니까 마지막 대결로 승부를 내야겠어. 자, 마지막 대결은 전 세계 사람들이 인정하는 공정한 대결 가위바위보입니다. 선수들 나와주세요. 좋았어. 마지막 대결은 이 신비님이 승부해주지. 얍! 예! 신비 출격! 신비가 나온다면 이 금비가 빠질 수 없지. 얍! 깨! 금비 출격! 우리 깔끔하게 단판 승부로 하자. 좋았어! 좋았대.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가위, 바위, 보! 얍! 얍! 신비, 가위, 금비는 보! 이렇게 해서 신비팀의 승리! 그러므로 금비는 신비의 말을 들어야 돼. 알았대. 약속은 약속이니까 지켜야지. 그러게, 처음부터 내 말을 들었으면 됐잖아. 유라야, 애들을 말려줘서 정말 고마워. 에이, 고맙긴 뭘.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그런 얘들아, 도대체 뭐 때문에 싸운 거야? 유라야, 여름철 최고의 간식이 뭐라고 생각해? 빙수 아니야, 빙수? 빙수는 무슨! 여름철 최고의 간식은 냉장고에서 나온 시원한 수박이라고!
아니야, 빙수야! 수박이야! 빙수! 수박! 빙수! 아니. 여름철 간식은 빙수도 맛있고 수박도 맛있고 둘 다 맛있지. 그렇죠. 우리 친구들은 빙수랑 수박 중에서 어떤 걸 더 좋아하세요? 사실 유라는 빙수를 더 좋아하는데 금비한테는 비밀이에요. <laughs> 그래도 얘들아, 신비팀이 이겼으니까 우리 빙수 먹으러 가자. 좋았어! 좋았대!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